안드레 섬김의 자세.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무사람의 끝이 되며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안드레는 언제나 물결의 뒤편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형 베드로는 사람들 앞에서 외치고 가르쳤지만 안드레는 그림자처럼 조용히 일했습니다. 그는 무대의 조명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군중이 몰려들 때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느라 바빴습니다. 그때 안드레는 항상 부족한 자리를 마련하고 지친 이들에게 물을 나눠주었으며 배고픈 이들에게 음식을 찾아다녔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은 길을 가며 격렬하게 논쟁했습니다. 누가 가장 큰 자인가? 누가 예수님 곁에 가장 가까이 앉을 것인가? 그들은 열렬히 자신의 공로를 주장했습니다. 안드레는 그 대화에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그의 관심은 오직 제자들의 뒤떨어진 짐을 챙기고 흙먼지에 더러워진 발을 닦을 물을 미리 길어두는 데 있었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무대 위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숙소에 도착했을 때 예수님은 그들을 불러 앉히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논쟁을 모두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가장 먼저 짐을 정리하고 제자들이 먹을 간단한 음식을 준비하는 안드레의 조용한 모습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예수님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으나 그 무게는 무거운 돌과 같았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들은 가장 큰 자리를 원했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서 하는 섬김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안드레를 돌아보았습니다. 안드레는 그저 조용히 부엌에서 마른 빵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는 칭찬을 기대하지도 제자들의 시선을 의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섬김은 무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자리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안드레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제자의 자리는 앞줄이 아니라 모두의 뒤에 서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겸손한 마음이라는 것을. 섬김은 지위가 아니라 존재의 방식이었습니다. 우리 안의 섬김의 자세도 이와 같습니다. 세상은 높은 자리를 요구하지만 우리 마음속의 진짜 섬김은 무대의 가장 낮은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빛을 발하는 겸손한 사랑임을 기억하십시오.